슈퍼북 온가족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제 다 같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해요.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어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우리를 만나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마음을 다해 주님을 찬양해요.
이 시간 이 장소에 하나님의 주권과 평강을 선포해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어 함께 예배해요. 예배를 방해하는 악한 영을 대적해요. 전신갑주 온전히 입고 온 맘 다해 예배해요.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복음의 신을 신어요. 구원의 투구와 믿음의 방패 말씀의 검으로 승리 승리 승리해요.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따라 우로를 내려 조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오늘의 본문 말씀을 함께 읽어봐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의 메시지를 함께 들어보아요.
홍수 심판 이후 하나님은 노아의 후손들을 통해 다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물로 심판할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눈물과 아픔, 사랑을 알지 못했고 다시 그릇된 길로 가게 됩니다. 온 땅의 언어가 아직 하나였던 그때 사람들은 시날 평지에 모여 벽돌과 역청으로 높은 탑을 쌓았습니다. 자신들이 가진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보다 높아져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심으로 온 지면에 흩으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상관없이도 하나님처럼 되리라 하는 교만은 결국 무질서와 혼돈을 가져오게 됩니다. 우리의 언어 또한 하나님과 상관없이 나의 즐거움과 유익을 위해 말한다면 결국 많은 말들로 나 자신과 다른 사람을 더럽히고 혼돈하게 하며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뜻을 알고 성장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좋은 것들을 영원히 누리고 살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러나 첫 아담인 남자와 여자가 선악과를 먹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보다는 먹음직하고 보암직하며 지혜로워질 만한 것을 선택하는 기질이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쉽게 말씀을 버리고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로워질 만한 세상의 힘을 사랑하고 따라가는 기질이 있습니다. 하지만 바벨탑 사건과는 반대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오순절날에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제자들과 사십 일간을 함께 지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보혜사 성령이 너희들에게 오셔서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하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실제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는 의지하며 어려운 상황이 오자 배신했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이후 성령을 받고는 예수님이 하신 일도 하고 더 큰 일도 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변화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성령을 기다렸던 오백 명의 사람들 중에서도 마가의 다락방에서 함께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백이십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수많은 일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중요하게 여긴 자들입니다. 그리하여 좁은 곳에서 함께 먹고 자는 불편을 감수하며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함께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는 간절함, 모든 죄에 대해 통회하는 심령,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의 불이 있었던 자들만이 약속하신 진리의 성령님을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오순절날 성령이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불처럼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임하여 서로 하나가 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방언을 받아 각 나라의 언어로 하나님의 크심과 위대하심을 선포합니다. 바벨탑 사건 때는 한 언어로 하나님을 대적하여 여러 언어로 흩어졌는데 오순절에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말씀이 각 나라와 족속에게 복음으로 전파되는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성령을 따르지 못하게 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육체의 소욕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고 나의 영과 혼과 몸이 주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도록 모든 욕구를 주님께 열고 다스리게 됩니다. 그러나 육체의 소욕을 따라 행하는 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원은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여전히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이 가졌던 가르침으로 가득합니다. 나를 위해 돈과 지식과 힘과 건강과 미모와 권력 등 모든 것들을 가지면 나를 보호할 수 있고 잘 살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먹음직하고 보암직하며 지혜로워질 만한 선악과를 선택하여 결국엔 하나님을 대적하여 스스로 높아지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충만을 받아 모든 높아진 교만과 중독, 타락된 오감 안에서 내게 좋아 보이는 것을 택하는 기질이 소멸되는 불의 강력이 우리에게 역사되기를 축복합니다. 요한계시록의 천사가 큰 음성으로 바벨론이 무너지는 것을 선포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바벨탑과 모든 것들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심판 또한 영원한 멸망길로 가지 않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불꽃 같은 사랑임을 기억합시다. 오늘 우리가 성령을 받아 거룩한 입술로 변화되어 초대교회 사도들과 같이 영원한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일꾼 되시길 축복합니다.
탑이 건설되면 모든 백성이 하나가 되고 사람들이 온 땅으로 흩어지는 일이 없게 될 거야. 또 시날 평지에 도착한 모든 이들이 우리가 이룬 것을 보고 무릎을 꿇고 경외하겠지.
사사로운 말, 허탄한 말, 헛된 말 모두 버리고 서로를 허무는 말 떠나가면 주의 나라 임하네. 우리의 입술은 주님의 생 주의 뜻 이루는 무기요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며 하나됨을 이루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주의 세대여. 모든 모든 속임수 위선시기 모든 비방 버리고 말씀을 사모하며 산돌이신 예수께로 나오라. 우리는 주님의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보배로운 소유된 백성 거룩한 전 이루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주의 세대여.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주의 세대여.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니 온 천지 만물 진동하며 우리 주께 화답하네. 우린 하나 되고 적은 분야되어 승리 임하네. 우리 안에 계신 주님 크신 권능으로 다스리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주의 세대여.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주의 세대여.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주의 세대여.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주의 세대여.
들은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결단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입에 헛된 모든 말들이 성령으로 새롭게 되도록 도와주세요. 바벨탑 사건처럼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는 잘못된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진리 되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부탁하신 것처럼 우리가 성령의 권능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 동안 묵상할 말씀을 외워볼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큰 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